과거에는 지금보다 위생관념과 시설이 부족하여 기생충 감염이 만연하였고 국가적으로 박멸 대책을 할 정도로 심하였습니다. 그 이유 때문인지 한국은 구십 년대 이후부터는 선진국 수준의 위생적인 국가로 탈바꿈하여 기생충 감염률이 많이 줄어들었죠. 하지만 기생충 감염이 예전보단 줄었지만 이러한 음식을 먹으면 여전히 감염률이 높고 우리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생충은 여러 가지 종류가 존재하지만 감염되게 되면 설사와 복통, 장염을 일으키고 심하면 복막이나 뇌 등 주요 장기에 침입하게 되면서 치명적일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느 음식이 기생충 감염을 일으킬 수 있으며 조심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민물고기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바다 생선회를 많이 먹지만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민물고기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민물고기를 생선회로 먹을 경우 기생충 감염률이 극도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기생충 중에서도 가장 감염률 높은 기생충은 간흡충인데요. 다른 이름으로는 간디스토마입니다. 간흡충은 민물고기를 날로 먹을 경우 간 담관 안에서 기생하면서 증상을 일으키는데 감염되면 상복부 통증이 나타나면서 발열, 설사, 황달 증상이 나타나고 심각하면 담낭염, 담도암을 유발할 만큼 아주 위험한 기생충입니다. 간흡충이 위험한 것이 단순 기생충 감염에서 끝나지 않고 담도 내에서 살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 염증 유발을 일으켜 담낭염, 담관염 등을 발생시키니 오랫동안 감염되면 담관암까지 유발할 수 있어 신속하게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간흡충은 없애기 위해서는 프라지콴텔 성분의 약인 디스토시드정을 복용해야 하고 간흡충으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선 빠르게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깨끗한 일급수에 사는 민물고기더라도 반드시 익혀 먹는 것이 좋고 민물고기를 회로는 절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소의 생간입니다. 소의 생간은 매니아층에게 인기가 있는 음식인데요. 기름장에 간을 하여 찍어 먹으면 아주 담백하고 좋은 식감으로 사람들이 찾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생간 또한 먹을 경우에 기생충에 감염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위험한 음식입니다. 생간을 먹은 뒤에는 기생충 중에서도 주로 개회충에 의해 감염이 되는데요. 개회충은 소 외에도 오리, 염소 등 동물의 간에서 주로 서식하며 우리가 간을 먹었을 때 개회충은 인체 내 폐나 간에서 기생하게 됩니다. 개회충에 감염되게 되면 열이 나고 몸살 증상이 생긴 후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게 되면 정말 좋지만 개회충은 간, 폐 등으로 침투하여 여러 곳곳에 염증을 일으켜 심하면 뇌경색, 간질환 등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개회충은 눈으로도 침투할 수 있어 눈의 망막 세포를 파괴하여 시력을 저하시키며 포도막염을 유발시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는 기생충입니다. 이 때문에 소의 생간은 먹지 않는 것이 좋고 먹은 후 증상이 나타나면 스테로이드와 같이 치료를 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근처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충제를 매년 챙겨 먹는 것이 좋은지 궁금하실 텐데요.
결론적으로 구충제는 과거와 달리 일 년에 두 번 정기적으로 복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외인 사람은 우리나라보다 위생이 좋지 않은 나라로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거나 회같이 날생선을 자주 먹는 사람의 경우 일 년에 한 번 봄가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가 발전하면서 위생관념도 같이 생기게 되었지만 아직까지 기생충에 대해 노출은 많이 존재하는 편이며 특히 오늘 말씀드렸던 음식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됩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평소에 민물고기회나 소의 생간을 먹었던 분이라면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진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